뭐 장기적으로 봤을 때 꾸준히 조금 조금 우상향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비중이 내년에는 더 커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지식들을 재밌고 쉽게 풀어드리는 네오의 지식창고입니다.
아, 예, 네오님 감사합니다.
네.
네오님, 요즘에 증시 또 FOMC 이후에 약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좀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네네네. 네네. 네네네. 네네네. 오늘 미국 증시만 보더라도 좀 올랐다가 다시 하락을 했죠.
네. 음.
네, 금리 인상이 한 번 더 시작이 됐고요.
네.
0.25% 이제 베이비 스텝이 들어갔는데 미국 금리가 0.25% 한 번 더 올려서 5.5까지 올라갔어요.
네. 음.
근데 우리나라 지금 금리가 3.5로서 한 2%, 예, 2%대 <laughs> 금리 격차가 생겼습니다.
네.
이게 거의 사상 최대치라고 하는데요.
네. 네.
아무래도 그런 부분 때문에 조금 자금적인 부분에서 문제가 좀 생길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 부분에서 이제 증시에도 아무래도 영향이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그러면 앞으로의 방향성은 뭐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좀 출렁출렁 할 수는 있지만 어떻게 보세요?
네, 네네, 네네. 그래도 꾸준하게 상승하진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 음.
왜냐하면은 이제 금리 인상이 거의 막바지에 들어갔고, 연준에서 이제 금리 인상에 대한 이제 스탠스는 이제 거의 마무리가 돼가는 부분이어서 여기서 좀 주의할 점이 이번 연도에 금리 인하는 없다, 요렇게 얘기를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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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파월 형님이. 그렇기 때문에 그것만 좀 염두를 해 두신다면은 투자하는데 좀 어려움이 아마 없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또 하나 우려하는 게 금리 인하를 내년부터 시작한다 해도 옛날만큼 많이 막 제로금리 수준으로 내려가지 않을 것이다.
네네. 네네네. 네네. 아, 그렇게는 네, 안 될 겁니다. 네네.
그런데도 증시는 괜찮을까요?
아무래도 지금 금리 문제로 인해서 부동산이 이제 마지막으로 좀 타격을 받고 있는데요. 가장 먼저 매를 맞은 게 이제 코인 시장이었죠. 네, 코인 시장이 가장 먼저 매를 맞고, 그 다음에 이제 증시가 매를 맞고, 지금 이제 부동산이 매를 맞고 있는데, 전체적인 자금 흐름으로 봤을 때는 지금 증시에 자금이 흘러 들어오는 게 맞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음. 아.
네네. 경제가 이제 경기 침체에서 벗어나려면 이제 기업들이 투자 활동이 활발해지고 좀 더 그런 경기에 영향을 주면서 증시가 활발해지고, 그 다음에 여기서 돈을 번 사람들이 다시 이제 또 부동산이나 이제 비트코인 쪽으로 또 넘어갈 수도 있는 거고요.
음. 아, 그러시군요.
네.
저기 네오님께서 보실 때 미국 주식 가운데서도 좀 좋게 보시는 게 있으세요?
네네네. 네네.
저는 뭐 한 엔비디아 정도 굉장히 좋게 보고 있었고요.
어, 어,
제가 처음부터 이야기 들었지만 뭐 인공지능 관련주 투자하실 거면 그냥 다른 거 생각하지 마시고 엔비디아 그냥 투자하셔라.
음, 음, 말고. 와,
뭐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걸로 기억하네요. 네.
네, 어제 오늘 뭐 계속 엔비디아는 많이 오른 상태인데도 더 오르더라고요.
네네. 네네. 네, 아마 꾸준하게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어,
왜냐면은 지금 이제 인공지능 반도체에 특화된 게 엔비디아 그 GPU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꾸준하게 계속 비싼 가격으로 팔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근데 이게 PER 같은 걸로 보면은 뭐 200이 넘었더라고요.
네네네. 네네네네.
근데도 괜찮아요.
이제 어느 정도 조정도 올 수는 있겠죠.
음,
조정도 올 수는 있지만 그래도 꾸준하게 계속 매출과 영업이익이 늘어날 것이기 때문에 네, 그거는 뭐 감안하시면서 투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혹시 저 우리나라 분들이 또 좋아하는 게 테슬라 있잖아요.
네네. 네네. 아, 테슬라, 네. 테슬라도 좋아하시죠.
테슬라는 예, 테슬라는 좀 어떻게 보세요?
테슬라는 이제 가격 정책이 이제 인하를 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원래는 이게 처음부터 이게 막 갑자기 시작한 게 아니고 옛날부터 이제 머스크 형님이 이제 반값 테슬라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음. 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인도에서도 이제 공장을 증설하려고 하고 있고요.
음.
그래서 지금 가격 인하 정책 때문에 이제 이익률이 떨어지면서 약간의 이제 조정이 오기도 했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가격이 내려간다라는 건 전기차 보급이 더 빨라진다라는 소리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때 테슬라도 꾸준히 조금 조금 우상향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서 엔비디아랑 테슬라 둘 중에 만약에 우선순위를 정한다면은 엔비디아에 좀 더 비중을 싣고 싶으세요?
네. 아, 그거는 저도 좀 고민이 되네요. 그럴 거면 반반 투자하지 않을까요?
<laughs> 어.
예, 예.
아, 테슬라도 나쁘진 않겠네요.
예, 테슬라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 테슬라가 주가 흐름이 엔비디아만큼 뭐 물론 많이 오르긴 했지만 엔비디아만큼은 폭발적이지 않아 가지고.
네네. 네네. 네네네. 테슬라가 한때 한 100달러 초반까지 내려간 적이 있었죠.
어, 맞아요.
제가 그때 한번 방송에 나와서 얘기를 했었는데, 그때 이제 자율주행 쪽으로 뭔가 획기적인 부분이 생기지 않으면 반등이 좀 힘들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중국 시장에서 그때 점유율이 떨어졌기 때문이거든요.
네. 아.
근데 이제 테슬라가 가격을 싸게 파니까 또 중국에서 문제가 그렇게 크게 생기지 않았어요.
음. 음.
그럼으로써 이제 좀 스무스하게 넘어가면서 다시 200달러대 위로, 네, 200달러대 위로 그냥 솟구쳐 올랐는데요.
네. 250까지 왔죠, 지금. 음.
그런 점을 봤을 때 테슬라는 사실 지금 그냥 일개 전기 자동차 회사가 아니고 에너지 회사로 발돋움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뭐 ESS 시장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태양광 시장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스타링크나 그 다음에 로봇 등 뭐 거의 하이테크의 선단에 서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가치를 산정하는 거에 있어서도 좀 높게 시장에서 바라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그래서 이번에 막 테슬라가 영업이익이 조금 줄었다고 그러면서 그 가격 조정을 좀 받았잖아요.
네네. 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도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별로 큰 문제는 되지 않는다.
네, 아무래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아, 그러면은 이게 테슬라 아까 가격이나 부분 이제 얘기하셨잖아요.
네네.
그럼 여기서 가격이 막 더 떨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이번에 최근에 뭐 상하이 공장에서 만들어져 가지고 뭐 5천만 원인데 4천만 원 후반인가요?
네네네네네. 네네네네네.
그 정도에서 구매 가능하다고.
네. 여기 보시면 이제 5,699만 원?
어,
네네. 요 정도 가격 측정을 했는데, 이게 중국에서 수입을 해 와가지고 배터리도 LFP 배터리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예, 그러니까 이제 중국에서 저가에 판매를 하는 걸 한국에도 들여오겠다는 거죠. 근데 이거보다 이제 더 싸게 만들라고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이제 인도 공장, 예, 이제 테슬라 공장 설립을 논의 중에 있고요.
음, 음. 아,
요게 인도 공장이 생기면 아무래도 더 저렴한 테슬라 전기차가 나올 수가 있겠죠.
인도로 가면 더 저렴해지는 거예요.
그렇죠.
어,
인도가 아무래도 중국보다 인건비가 더 싸고요.
야, 그렇구나.
네네. 시장도 중국만큼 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대수의 법칙으로 해서 인도에서 더 싼 자동차가 나올 수 있는 거죠.
음,
네.
음. 근데 이게 보면 주행 가능 거리가 그 LFP 중국산 써서 뭐 그렇다고는 하는데 주행 거리가 길지 않잖아요.
네네. 네네. 네네네. 네네. 주행거리가 길지 않아도 가격이 저렴하면 사람들은 산다라는 거죠.
음. 아, 그런가요?
예. 옛날 자동차랑 좀 다른 게 요즘 전기차가 주행거리가 LFP를 쓰더라도 좀 길어요.
어, 어,
예, 그렇기 때문에 일상생활 하는데 어려움은 별로 없을 거고, 이제 출력적인 문제라든지 뭐 그런 부분에서 좀 더 고급 라인은 아무래도 LFP 배터리보단 하이니켈 쪽으로 가겠죠.
음, 음.
네.
그러면 지금 이게 여기 화면상으로는 350이라 나오는데 보통 전기차 충전은 한 80%까지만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네네네. 네네네네네.
그러면은 뭐 한 200 후반에서 300 그런 거 그렇게 하면은 그 정도는 운행할 수 있는 거니까.
예. 네네네.
아, 그 충전 문제는 좀 어떻게 보세요?
충전은 지금 다른 회사들도 테슬라 충전을 지금 따라가고 있잖아요.
음. 예, 표준.
아무래도 예, 현대기아차도 <laughs> 테슬라 쪽을 따라가지 않을까.
아, 아, 어,
그런 식으로 이제 통합이 되면은 이제 충전 문제는 어느 정도 해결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그럼 그거 충전을 만약에 테슬라 걸로 표준을 쓰게 되면은 그게 테슬라한테는 이득이 되는 건가요?
네. 네네네. 이득이 되죠.
어,
예, 왜냐면은 그런 충전 시스템을 통해서 데이터를 얻을 수 있고요. 첫 번째.
음,
그다음 두 번째는 테슬라가 에너지 기업이라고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에너지 자체도 전기 자체도 테슬라에서 공급이 가능할 겁니다, 아마. 네, 그러면 이제 테슬라에서 아무래도 여러 가지 부가 수입적인 부분이 생길 수도 있겠죠.
어, 어. 아, 그 막 또 차를 충전을 태양광으로 한다고 막 이런 얘기도 나오더라고요.
네네네네네. 그런 식으로 할 수도 있죠.
그러면은 이게 테슬라가 이렇게 봤을 때 진짜 많은 분들이 딱 얘기하는 게 보면은 하드웨어 기업이 아니고 단순히 차 조립하는 게 아니라 정말 막 소프트웨어, 에너지 기업 막 정체성이 되게 불분명하잖아요.
네. 네네네. 네네. 네네네. 예. 네네네.
나쁘게 말하면 불분명한 거고 이제 다 하겠다는 건데 그 지금까지의 이렇게 테슬라의 걸어온 길, 역사를 봤을 때 정말 그 미래가 다 열릴 수도 있을 거라고 보세요.
네네네. 네네네네. 네네. 네. 근데 결국엔 테슬라가 원하는 거는 종착점은 인공지능입니다.
음.
네, 인공지능이고요.
아.
그 인공지능을 선점하는 기업만이 앞으로 초거대 글로벌 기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테슬라가 원하는 부분이죠, 그게. 네.
음.
그래서 만약에 구글 같은 경우 뭐 검색 시장으로 이제 세계를 평정했다고 치면 이제 테슬라는 자율주행으로 시작해서 이제 여러 가지의 것들이 접목되면서 이제 데이터를 어마어마하게 수집하겠다라는 거죠. 네.
음. 그럼 거기에 들어가는 비용도 뭐 투자 비용이나 뭐 공장 시설도 늘리고 비용이 어마어마할 것 같은데 기존 자동차 회사들하고 경쟁해서 밀리지 않을까요?
네. 네네. 네네. 네네네. 네네.
괜찮을까요?
테슬라 그간에 걸어온 길을 보면 굉장히 쇼맨십도 많았고요.
많죠.
네.
음.
<laughs> 막 유리창 막 <laughs> 야구공 던져 유리창 깨졌잖아요.
음. 음. <laughs> 어.
<laughs> 뭐 그런 것도 많고 좀 어설픈 부분도 있지만 사람들한테 미래를 보여주면서 자금을 끌어오기 때문에 네네, 그런 부분에서는 크게 무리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아. 그러니깐요. 이 유상증자 할 때도 보면은 돈이 더 몰리기도 하고 아 그런 식으로 통해서 아 그렇군요.
네네네네. 네, 맞아요. 네.
그 도조 컴퓨터를 좀 여쭤보고 싶은데 그것도 실현 가능하다고 보세요?
네네네네. 도조도 실현 가능하죠.
아.
네. 왜냐면 이제 주행 데이터가 앞으로 굉장히 많이 쌓일 거기 때문에 슈퍼컴퓨터에서 가장 중요한 게 데이터잖아요.
음.
데이터를 얼마나 양질의 데이터를 가지고 그걸 분석할 수 있느냐, 빠르게 분석할 수 있느냐.
음. 음.
그래서 직접 테슬라에서 이제 도조 컴퓨터에 들어가는 컴퓨터 칩도 개발을 하고 있고요. 뭐 그걸 이제 삼성전자에 맡겨서 삼성전자 파운드리에 맡겨서 생산을 한다고도 지금 이야기가 들리고 있고요.
음. 음.
앞으로 도조 시스템에 들어갈 데이터들은 테슬라 자율주행 말고도 이제 로봇, 휴머노이드 로봇 나오면은 이제 그쪽 데이터도 들어갈 거고요.
아.
네, 에너지 저장 장치가 이제 많이 보급이 되면 또 테슬라만의 그런 또 전력에 관한 뭐 데이터도 들어올 거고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의 데이터들이 이제 쌓이면은 인공지능의 발전이 굉장히 기하급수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겠죠.
음.
그럼 그 안에서 도조 컴퓨터가 역할을 해야 되고요.
음. 음.
네.
혹시 양자 컴퓨터도 관심 있으세요?
네, 양자 컴퓨터도 관심이 있죠. 예.
아 그러면 양자 컴퓨터랑 도조 컴퓨터랑 비교했을 때
네. 아, 물론 양자 컴퓨터가 훨씬 성능이 좋지만 생산하는데 그렇게
음. 어. 아.
크게 지금은 대중화되기가 어렵기 때문에 네네네, 연구가 아직은 양자 컴퓨터가 많이 필요합니다.
아, 빠른 시일 내에. 아, 그럼 양자 컴퓨터는 뭐 한 2030년 가야 되는 건가요?
네. 아무래도 그렇게 돼야 될 것으로 보고 있어요.
음.
지금 거의 실험실 수준에서 연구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네.
아.
대중들이 아무래도 이용하거나 아니면 일개 기업이 양자 컴퓨터를 원활하게 활용하기는 좀 어렵죠. 네.
음. 그러면 양자 컴퓨터가 나오기까지는 시간이 걸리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이 도조 컴퓨터의 가능성, 슈퍼컴퓨터의 가능성을 만약에 간과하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고 기회비용을 많이 날릴 수가 있는 거네요.
네네. 네. 네네. 네네네. 네, 그렇죠.
음.
왜냐면 양자 컴퓨터가 개념 나온 지도 꽤 됐고요. 이게 이제 실용화 된다라는 거 자체가 시간이 계속 delay가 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아무래도 도조 컴퓨터가 징검다리 역할을 하지 않을까.
음. 아.
네네.
그러면 도조 컴퓨터가 만약 출시가 돼서 원활하게 돌아가면 지구상에서 가장 그 성능 좋은 컴퓨터예요.
네. 네네. 그건 두고 봐야죠. 예, 예.
아, 슈퍼컴퓨터의 두 배라고 그러더라고요.
예. 일단은 도조 컴퓨터에 들어가는 칩을 테슬라에도 최선을 다해서 개발을 하고 있는데 얘네들도 이제 좀 안 될 것 같아요. 야, 지금 그러면 엔비디아 칩이라도 우리가 이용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기도 해요.
음, 음,
그러니까 이 슈퍼컴퓨터를 개발함에 있어서 이제 여러 가지 애로사항이 있기 때문에 좀 범용적인 부분을 많이 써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엔비디아 칩 얘기도 나오는 거고요.
음,
지금 이제 그 슈퍼컴퓨터에 엔비디아 칩을 많이 쓰잖아요. 인공지능 때문에. 네. 그래서 이제 테슬라도 그런 논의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그러시군요. 그러면은 막 애플이나 빅테크 다른 기업들도 있잖아요.
네네.
그런 기업들 가운데서 또 테슬라가 비교했을 때 괜찮은 기업으로 보이세요?
네네. 네네. 네, 저는 충분히 괜찮은 기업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어, 그 LFP 배터리가 들어가네요. 아쉽게도.
아무래도 이 주행 데이터를 많이 얻으려면 차량 보급이 많이 돼야 되잖아요.
저가로 해야 되니까. 음. 아,
그러니까 처음에는 테슬라 전략이 고급화 전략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얼리 어답터들이 나 테슬라 샀어 막 이런 건데 지금 지나가는 거 다 테슬라네 이런 식으로 변해야 된다라는 거죠.
음, 맞아요. 어,
예, 그래서 이제 테슬라 차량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테슬라한테 유리한 이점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어,
네,
한편으로는 또 테슬라가 너무 많아지면 좀 테슬라에 대한 이미지나 뭐 이렇게 소유욕이나 이런 게 좀 작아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네, 네네, 네네. 그럴까요?
네, 명품화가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뭐 삼성전자에서도 스마트폰 많이 나오잖아요.
음, 음, 음,
그 하이엔드도 있는 거고 마찬가지로 테슬라에서도 고급 라인은 또 따로 존재하겠죠.
어, 따로 있는 거고 그런 식으로.
예. 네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네네.
경쟁자가 없는 건가요, 지금? 딱히.
AMD가 있기는 있는데 아직은 조금 따라가기에는 힘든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칩 판매도 많이 돼야 되고 쓰임도 많이 돼야 되는데 아직은 AMD가 엔비디아를 따라가기에는 조금 벅차 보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네.
그 엔비디아가 최근에 막 주가가 오르고 인공지능이 부각받으면서 반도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소부장들도 많이 올랐잖아요.
네네. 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 네네.
그러면은 엔비디아가 앞으로도 계속 잘 나가게 되면 그런 흐름들이 우리나라 주식에도 계속해서 좋은 영향을 미친다고 보세요?
네. 네, 그럼요.
음.
저번에도 얘기 드렸는데 뭐 엔비디아 칩 만들 때 그 같이 쓰이는 칩이 HBM, 예, 이 HBM인데 요걸 이제 고대역폭 메모리라고 그러는데 SK 하이닉스에서 주도적으로 지금 만들고 있고요.
음.
요 부분에서 또 반도체 후공정이 많이 필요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뭐 칩을 이렇게 붙이거나 아니면 칩에 뭐 구멍을 뚫거나 뭐 이런 후공정이 많이 필요한데 그런 뜻에서 한미 반도체가 최근에 굉장히 많이 올랐죠.
아, 많이 오르죠.
예, 그게 반도체 후공정 대장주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요.
네.
그런 식으로 이제 우리나라에도 영향을 받고 있고요. 최근 주가 흐름을 또 보더라도 삼성전자보다는 아무래도 SK 하이닉스가 더 반등이 빠른 모습을 보면 HBM의 비중이 내년에는 더 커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HBM 만약에 이게 미래에는 HBM에서 부가가치가 많이 나온다라고 그러면은 삼성전자보다 SK하이닉스 쪽으로 더 투자를 하는 게 좋은 걸까요?
네네. 네네네. 이제 삼성전자가 원래 HBM을 준비를 하다가 요게 이제 좀 시간이 걸리다 보니까 사업부를 없앴어요.
음. 음. 아, 그래요?
그러면서 조금 지체가 됐는데, 예, SK 하이닉스는 이제 처음 만들기도 했고 세계 최초로 이제 처음 만들기도 했고 이걸 이제 포기하지 않고 계속 가져갔는데 삼성전자는 이제 아 이게 시간도 좀 걸리고 돈이 좀 되려면 좀 시간 걸릴 것 같아 이러고 사업부를 없앴다가 지금 다시 대표 수장 교체하면서 경질하고 이제 부랴부랴 다시 만들었습니다.
SK하이닉스는 계속 한 거고요. 아. 음. 아, 그래요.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경쟁이 본격적으로 내년부터 시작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삼성전자 나름의 이제 또 칩 기술이 있기 때문에 SK 하이닉스와의 경쟁이 굉장히 피 튀기는 경쟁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어, 그런 거를 어떻게 놓칠 수가 있죠, 삼성전자가. 그게 어.
그러게요. <laughs>
그러니까 뭐 엔비디아도 이렇게 갑자기 뭔가 인공지능 시대를 맞이해서 자신들의 칩이 이렇게 막 전 세계적으로 관심을 받을 줄은 몰랐던 걸 수도 있겠네요.
네. 네네. 네네. 네. 아무래도 몰랐을 겁니다.
음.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이제 게임 그래픽카드 만드는 거에 이제 치중을 하다 보니까 이제 그게 우연치 않게 CPU보다 GPU가 더 적합하더라.
아. 어. 더 적합한 거죠.
이제 인공지능 개발자들이나 연구자들이 그렇게 이제 그걸 발견을 하면서 이제 엔비디아 칩을 이제 쓰게 됐고,
야. 어. 어. 원래는 인텔의 CPU 써야 되는데 GPU가 더 유리한 거죠?
그렇죠. 예, 그렇죠. 네네네네.
아, 그렇구나. 그 완전 그 엔비디아도 얻어 걸린 거네요, 그냥.
뭐 그럴 수 있는 거죠. 예.
어.
사업이라는 게 원래 뭐 전혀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기회가 터질 수도 있는 거니까요.
음. 아, 그럼 그렇게 해서 GPU가 성능이 계속 업그레이드 되는 게 필요한 건데 그때는 HBM이 필요한 거군요.
네네. 네네네. HBM이 주변에 이제 저 사진 보시면 주변에 쫙 깔립니다. 네, GPU 그 주변 라인에 층층이 이제 겹쳐서 HBM을 만들잖아요.
음. 아.
네.
음. 근데 한편으로는 또 HBM이 현재는 그 물론 앞으로 좀 폭발적으로 성장하기는 하지만 현재는 되게 작은 부분이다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네네. 네네네. 근데 지금은 얼마 차지하진 않습니다.
음.
근데 이제 미래 성장성을 봤을 때 HBM이 차지하는 비중이 점점 높아질 거고요.
음.
그다음에 또 이제 내년부터는 또 DDR5도 비중이 높아질 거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는 반도체 관련주를 내년 상반기부터 굉장히 좋게 보고 있죠. 네.
음. 지금은 SK 하이닉스가 좀 잘 나가지만 내년 가면은 또 모른다.
네네. 네, 내년 가면 또 모를 것 같습니다.
아, 혹시 삼성전자는 좀 어떻게 보세요?
네. 삼성전자요.
네.
삼성전자 이번 2분기 실적 발표 보면은 그래도 적자폭을 봤을 때 3분기에는 또 더 줄어들 것 같고요. 이번에 수출입 동향을 보면은 반도체 판매량은 좀 늘었습니다.
음.
근데 반도체 단가가 떨어졌기 때문에 그 이제 매출에서 그게 이제 좀 떨어졌는데 반도체 수량이 늘어났다라는 거에 좀 고무적인 방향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음. 네.
이제 뭐 어제 같은 경우에 2차전지 이제 폭락이 왔잖아요. 이틀 동안.
아, 맞아요.
이틀 동안 어제 이제 폭락이 오면서 이 자금들이 어디로 흘러 들어갔냐면 삼성전자, SK 하이닉스처럼 반도체 쪽으로 그 자금이 흘러갔습니다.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반도체 흐름은 저는 이제 본격적으로 한 이번 연도 하반기쯤 시작될 거로 보고 있는데 이제 기관이나 외국인 자금은 이제 좀 더 먼저 움직이는 것 같아요.
어.
네.